지난번 대상경주 때 많이 아쉽잖아요.
O, resu- o resultado não foi o que a gente esperava, mas a gente tinha uma, uma noção que era pouca distância. Eu sempre conversei sempre com o Luiz, a gente sempre deixou sempre aberto entre eu e o Luiz, porque o cavalo ia correr pra gente talvez conhecer um pouco o cavalo, concordou que era muito curto, então acho que o resultado não foi ruim, poderia ter sido melhor, mas ele é um cavalo fundista e tá correndo contra os velocistas, então é completamente diferente, né?
그러면 지난번에 훈련 때랑 이번에 준비하면서 훈련 때랑 어떤 차이가 있나요?
Cara, a diferença é que ele tá bem mais calmo, ele tá bem mais calmo e ele tá bem mais tranquilo. Antes ele não conseguia treinar assim, bem do jeito que a gente queria. Eu acho que depois dessa corrida agora, com o tempo, ele vai só melhorar mais ainda da maneira que a gente quer que ele trabalhe.
이번에는 이천 미터 장거리예요. 어떻게 생각해요?
É, eu espero um, a reabilitação dele, que ele corra melhor. É provável ele vai ser um cavalo favorito e, sem dúvida, ele merece ser favorito, que o rate do par e a categoria eu acho ele melhor do que os outros. Mas é uma carreira difícil, não é fácil. Assim, a condição e, e a maneira que ele, ele trabalhou, que o Luiz, o Luiz fez, eu acho que ele tá bem melhor, tá mais calmo e, sem dúvida, ele vai correr bem melhor.
자, 번호가 안쪽으로 좋아요. 어, 전개를 지금 선행을 갈지 아니면 따라갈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어요?
É, é que nem eu falei antes, da, ela perguntou sobre o outro cavalo. Ele é um cavalo que, na distância, é um cavalo que já corre na frente, né? Já costuma correr entre os ponteiros. Segundo bem, terceiro bem, na frente, onde ele for bem. Eu, eu, eu sou a favor do cavalo correr bem na posição que você esteja ele pro final.
토요일에 대상경주 헤럴드 경제배에 삼정 타핏을 기승을 합니다. 호흡을 맞춰왔던 청담도끼, 그리고 또 문학지프도 알고 있는 말이고, 그렇죠?
네.
어떻게 느껴져요?
뭐 디펜딩 챔피언 청담도끼인데 그걸 제가 직접 타고 일 등을 우승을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번엔 상점, 삼정타피를 타고 이제 출전하게 됐어요. 이미 강자들과의 어떤 싸움에서 이긴 청담도끼와 지금 한창 주가를 올리고 있는 문학치프나 로드위너, 저 개인적으로도 되게 흥미로운 경주가 될 것 같은데 이 마필이 좀 더 나아질 수 있는 그런 경주 보였으면 좋겠어요.
청담도끼는 어, 개인적으로 훈련 과정이나 이런 것도 관심 있게 봤을 것 같아요.
작년에 그 마필로 인해서 굉장히 좀 좋은 상도 받았고 어, 정말 행복하게 기수생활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준 마필 중에 한 마리가 될 제 기억에 남는 말인데, 마방 이적을 한 이후에 그 일조에서도 굉장히 엄청 지극정성이었던 어떤 그거만큼 리카데 마방에서도 정말 잘 돌보고 있을 거라 믿고 어, 좋은 말이기 때문에 잘 뛰어줄 거라 믿고 있고 기승할 수 있는 그 어떤 기회가 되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헤럴드 경제배 문학지프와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작년에 케이알컵 클래식이나 그랑프리 때와는 이제 상황이 좀 달라졌어요.
아, 네네.
문학지프가 좀 성장한 상황에서 다시 청담도끼를 만나게 됐습니다. 어, 어떠세요?
작년에 계속 같이 뛸 때는
뭐 구마신, 뭐, 뭐 십마신, 뭐 육마신 그, 그를 좁히지 못했어요. 아직 어리다고 사람들이 판단하고 지금 이제 그랑프리 끝나고 오 개월이라는 시간이 좀 지났어요. 시간이 지난 만큼의 문학치프가 분명히 보여준 거는 있어요. 뭐 두 번 경주 때도 우승도 두 번 했고, 그리고 이번에 이제 도끼랑 이제 붙어서 어, 그 마신을 더 줄일 기회다 라고 생각하고 지금 준비를 잘 하고 있었고요. 준비한 만큼의 보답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약간의 욕심 섞인 그런 결과는 조금 나오지 않을까라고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도끼가 이제 안쪽을 받았기 때문에 본인의 워낙 그 스피드가 좋은 말이라서 앞에 갈지, 투어로즈나 로드위너도 앞에 갔을 때 성적이 좋은 말들이잖아요.
네네. 네네네.
문학치프는 이제 그 뒤를 노릴 텐데 어떻게 지금 전개 상황을 예상하고 있어요?
어, 어쨌든 청담도끼가 저번에는 천이백 뛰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장거리 뛰면 분명히 앞선을 장악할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문학치프 스타일이 뭐 앞선에 장악하는 말도 아니고 그 중간에 레이스가 어느 정도 빨라져야지만 레이스를 되게 편하게 할 것 같거든요. 다 일군에 내놓으라는 정상급에 있는 말들이 오기 때문에 레이스도 좀 빨라질 것 같고, 또 레이스도 그렇게 많이 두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어느 자리 잡는 과정에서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여러 방면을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대상경주는 백 퍼센트 실력은 아닌 것 같아요. 항상 그날의 운이나 환경이 따라줘야 하기 때문에 그 우승컵을 갖고 갈 수 있는 주인공이 나타나거든요. 그게 뭐 이번에 다시 장거리를 돌아온 청담 도끼든 안 그러면 다른 말들이든 간에 항상 우승에 대한 그런 주인공은 다 열려 있기 때문에요. 그 주인공이 뭐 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누가 상대로 느껴지나요?
일단은 도끼는 인정을 해줘야 되고요. 원래는 좀 크게 이겼었는데 저번에 뛸 때는 되게 마신차가 적었어요. 또 갈록에 또 삼노크가 의외로 저는 좀 성장하지 않을까라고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헤럴드 경제배 경주에 로드위너를 기승하는데 드디어 이제 강자들과 제대로 한판 붙게 됐어요.
뭐 청담도끼, 샵노커, 문학치프 이런 말들이 이제 강자로 뽑히는데, 작년에 이제 삼 세 때 그랑프리 때 이제 강자들하고 한번 붙어보고 이제 올해 처음으로 이제 다시 재격돌 하는 건데, 일반 경주에서는 좋은 모습을 이제 꾸준히 보여서 되게 만족스럽긴 하지만 이번 경주는 이제 만만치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상대 말들도 다 강하겠지만 제 말도 능력이 있는 말이라 무시는 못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가장 큰 변수가 이천 미터 장거리라는 점이잖아요. 전개가 상당히 김용근 기수 입장에서는 좀 머리가 아플 것 같아요.
어, 로드위너가 이제 일단 뭐 모래를 좀 잘 못 맞는 경향이 있어요. 일반 경주에서 계속 앞선에 모래를 안 맞추고 선행 아니면 선입권으로 전개를 했었는데, 이번 레이스 편성은 뭐 단촐한 여덟 마리긴 하지만 빠른 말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로드위너 같은 경우는 스타트 능력이 막 월등히 좋은 말이 아니라서 강한 추진을 해서 앞선에 붙였었는데 이번에는 빠른 말들이 청담도끼도 제 말보단 더 조금 더 빠르고 샵노커도 중속 속도가 되게 좋고 문학치프도 마찬가지고 일 번 받은 투어로듀란 말이 이제 일단 스타트 능력은 제일 좋더라고요. 그런 말들이 이제 다 앞선을 장악을 하게 되면 제 말이 설 자리가 앞선에서 설 자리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타야 될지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훈련을 소화하는 이런 과정은 다 너무 잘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겨-, 경주 준비하면서는 어땠나요?
지난번 일반 경주에서 어, 전구간 안으로 기대는 이제 모습을 보여가지고 지난번에 이천삼백 미터를 뛰고 그 다음번에 바로 출전을 삼 주 만에 출전을 해가지고 좀 말이 힘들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 조교하면서 직선 구간에서 좀 지-, 지난번 같이 약간 좀 많이 기댄다는 느낌을 좀 받아가지고 이번 전개 경주도 전개 내내 뭐 안으로 기대지 않을까라는 약간 걱정을 좀 하고 있어요. 만약에 말이 안으로 많이 기댄다 하면 말에 맞게끔 어, 욕심을 부리지 않고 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게이트 열려봐야 알겠지만 뭐 말은 지금 상태 자체는 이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번 대상 경주는 그야말로 누가 본인의 경주, 자신만의 경주를 펼치느냐가 중요할 것 같아요. 어, 어느 말이 상대로 느껴지나요?
청담도끼, 샵노커, 그다음에 문학치프가 최고의 상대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청담도끼가 지난번 천이백 짧은 거리를 뛰고 나서 다시 긴 거리로 이제 뛰려고 이제 나왔는데 이번에 어떤 모습을 보일지 모든 사람들의 이제 관심이지 않을까. 어, 샵노커 자체가 문학치프랑 이제 두 번의 경합 끝에 이, 이 등을 두 번 했는데 부중 차이가 그때마다 많이 차이가 난 걸 보고 이번에 부중 차이도 크게 뭐 일 킬로미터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고 샵노커가 아, 문학치프보다는 한 수 위라고 조금 그런 느낌이지 않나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